안녕하세요. 서정욱입니다. 오늘은 추상미술 감상법입니다. 여러분은 앞으로 어떤 현대미술을 보더라도 아마 추상미술일 겁니다. 넓은 의미에서는요. 그러니 미술 감상을 아예 안 하실 것이 아니라면 이 시간에 집중해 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세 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 무르나우 부르그라벤 거리 일이고, 두 번째 작품은 즉흥 삼, 세 번째 작품은 인상 삼입니다. 설명하기 쉽게 일, 이, 삼이라고 하죠. 일 번 작품부터 감상해 볼까요? 저의 개인적 감상 순서입니다. 첫째, 보는 순간 마음에 드는군요. 저는 좋고 싫음이 처음부터 구분되는 것이겠죠? 두 번째는 어디를 그린 것인지가 궁금해집니다. 언덕길 주택가를 그린 것이군요. 아래서부터 올려다본 풍경화입니다. 세 번째로는 색이 눈에 들어옵니다. 강한 원색이구나. 화창한 날인가 보네. 먼지 하나 없는 깨끗한 산마을인가, 이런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번째는 약간 거슬리기도 하는 아랫부분에 넓게 그려져 있는 어두운 영역이 눈에 들어옵니다. 유심히 보니 그림자 같습니다. 그런데 단순한 그림자로 보기도 좀 그런 것이 단색이 아닙니다. 사이사이 붉은 빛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래도 그림자 아닐까? 다섯 번째로 저는 여러 가지 관련된 연상을 하게 됩니다. 칸딘스키 초기 작품 같은데 내가 전에 보았던 어디와 비슷하군. 저의 감상 순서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작품을 보며 상상을 더하거나 빼면서 각자의 경험과 연결시킨다는 점에서는 다르지 않으시겠죠? 자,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죠. 이 작품은 구상화입니까? 추상화입니까? 답은 약간 추상화된 구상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충은 알겠는데 정확한 것은 보이지 않으니까요. 이번에는 이런 가정을 해보시죠. 작가가 그리지 않고 이 장소에서 좋은 카메라로 사진을 찍는 것입니다. 아주 선명한 사진을요. 이러지 않을까요? 먼저 사진을 보고 확 놀랄 겁니다. 와우, 선명하다. 멋있네, 좋네. 이렇게 좋고 나쁨의 선택은 당연히 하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 다음부터는 시각이 다른 방향으로 흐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카메라 장비는 뭐지? 채도가 좀 높아. 콘트라스트가 너무 강해.
제 설명 의도는 이렇습니다. 완전한 구상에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상상하지 않습니다. 상상의 영역이 없어져 버렸으니까요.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정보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수치화시키며 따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하지만 작품은 감상을 위해 있는 것입니다. 정보를 주고받으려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작품은 조금씩이나마 추상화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추상의 영역이 우리에게 상상의 공간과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이번 작품 역시 바실리 칸딘스키 것입니다. 제목부터 보죠. 즉흥 삼. 이건 뭐죠? 제목부터 추상의 향기가 풍깁니다. 게다가 삼? 그렇다면 즉흥 일, 즉흥 이도 있다는 뜻이네요. 처음부터 상상을 불러일으킵니다. 내용 감상해보죠. 가운데 말탄 사람이 보입니다. 주홍빛 망토를 두르고 있습니다. 뭐하는 사람일까요? 상상해야겠죠? 말이 빛깔이 옥색입니다. 옥색말 보셨습니까? 상상해야 합니다. 말이 앞다리를 높이 들고 서 있습니다. 그런데 역동적이기보다는 귀엽습니다. 말은 말인가요? 상상해야 합니다. 오른편에는 노란 사각형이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세로줄이 그어 있습니다. 전 창문 같은데요. 그렇다면 건물? 의문이 자꾸 생기지만 그래도 계속 보니 보이긴 합니다. 말탄 사람이 보이기 시작하니 왼편에 두 사람도 눈에 들어옵니다. 한 사람은 무릎을 꿇고 있고 한 사람은 마주서 있습니다. 무슨 기도를 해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옛날 중세시대에 기사 작위를 내려주는 영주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상상할 거리가 자꾸 생기네요. 자, 저는 이제 결정을 하려고 합니다. 계속 상상을 할 것인지 아니면 이제부터 느낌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할지, 마치 명상하듯이요. 삼 번 작품은 칸딘스키의 인상 삼입니다. 육체의 눈으로 보면 거의 알아볼 형체들이 없습니다. 거의 완전한 추상화입니다. 그래도 눈으로 더 찾아보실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요. 아니면 바로 마음의 눈으로 받아들이셔도 좋겠습니다. 추상화 감상은 한마디로 자유입니다. 내 눈에 보이고 내 마음에 보이는 것이 감상법입니다. 지금까지 무르나우 부르그라벤 거리 일, 즉흥 삼, 인상 삼 이렇게 세 작품을 보셨는데요. 모두 바실리 칸딘스키 작품입니다.
그는 현대 추상화의 상징 같은 화가입니다. 오늘 고른 이유입니다. 추상화가 어떤 것인지는 대략 아시겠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